이재영 살짝 넘기기 시도 아 네트워치 범실인데요 오, 다시 한번 범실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꽃사슴 아, 제가 그랬어 어, 어. 이번에 점수 안져 다시 한번 어? 가로막기 연속 포인트 홍국생명 이젠 진짜 안져 아 오늘 공발 왜이래 진짜 아, 위 아래로 막세 위로 꽉 막혀 아래로 꽉 막혀 범숲 허전! 더 흔들어 넣는구나 자세 잡고 때립니다. 아, 존스비! 아하! 앞으로 아. 밀었어요. 양보의 안 좋은 예로구나! 아래 지향적 공격! 먼 거리에서 연타! 이번에도 아래쪽입니다. 좋습니다. 홀리 연속 범실! 내 머릿속엔 범실 범실 로맨틱. 상대방 위아래로 흔들릴 때 공격. 곧바로 공격. 시도 욕심이 과했을까요? 그렇습니다. 얼굴을 움켜쥐는 한유미. 쫓아갑니다. 살릴 수가 없습니다. 막힌 혈관마냥 답답해. 넘실대는 파도처럼 넘실대는 변대야. 최고파! 13호를 웬 폭탄이네. B 속고 아 아니에요. 이건 아니입니다. 이건 아니입니다.